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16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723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거의 항상 매우 친절하다. 그리고 과하게 나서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능적으로 관대하다. 그는 오로지 자신의 작품과 그 너머에 보이지 않게 존재하는 그가 성취하고자 했던 더 높고 더 진실한 형태만 응시했다. 오늘의 책은 어두울 때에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오늘 책을 읽으면서 과하게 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최근에 스스로 말이 많고 나서는 경우가 많고 조금 충동적인 행동이 많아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는데, 과하지 않음을 위해서 오늘 하루 동안은 침묵을 연습을 해보고 한 가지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고 마음이 급하더라도 천천히 행동하는 연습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보이지 않게 존재하는 내가 원하는 성취하고자 하는 더 높고 더 진실한 형태를 응시하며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 삶의 원칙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봅시다. 내 삶의 원칙 1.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2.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3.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확언 1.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2000일 성공했고 아침 긍정확언을 1000일 성공했다. 2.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1000일 동안 했고 명상을 1000일 동안 했고 식단 조절을 1000일 동안 했다. 3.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4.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일을 사랑한다. 5. 나는 부자다. 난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돈 공부를 1000일 동안 했고 1000번 나누었다. 6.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다.
7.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1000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1000번 말했다. 8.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9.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1000일 동안 썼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